여보세요? 소환사, 지금 통화 괜찮아? 폴룩스가 그러는데 오늘 수업 내내 정신 없었다며? <laughs> 그때 내가 옆에 없었다는 사실이 너무 아쉬워. 같이 수업을 들었다면 그 현장을 나도 볼 수 있었을 텐데. 지금은 기분이 좀 어때? 오해야. 그런 의도로 한 말이 아니라 내 이야기를 들어봐. 다름이 아니라 지금 주방에서 요리를 하는 중이었거든. 이렇게 된 김에 내가 네 몫까지 준비하면 어떨까 싶은데 어때? 따끈따끈한 요리를 먹으면서 네 하루가 어땠는지 들으면 참 좋을 텐데. 아, 설마 내 요리가 맛없을까 걱정하는 건 아니지? 기대해도 좋을걸? 먹고 싶은 게 있으면 뭐든 알려줘. 그럼 너를 위한 아키의 추천 메뉴를 준비할게.
저기 아키형, 아키형! 뭔가 이상하지 않아요? 연기가 엄청... 와!
<gasps> 불부터 끄면 될 것 같... 아, 잠깐, 뭘 넣은 거야? 아, 걱정하지 마. 금방 다시 만들 수 있는 거니까. 아, 미안해. 별일은 아닌데 조금만 천천히 와줄 수 있을까? 조금만 천천히. 아, 폴룩스!